아이 형, 요즘 한예진 실험실 어때?
아유, 딱 좋아.
응? 딱 좋아?
완전 좋아.
딱 좋아, 아주 좋아.
구독과 딱 좋아.
좋아요.
짜란.
오늘 뭐 하면 되나요? 뭔데 이거 보드판을 주셨나요?
퀴즈, 테스트 많이 받아봤잖아요. 상식 퀴즈, 최고의 무식이를 찾아라.
정답!
나 알 것 같아. 나 이런 상식 같은 거 잘 모르고.
개인전?
아씨.
문제를 내주세요.
지구에서 가장 큰 바다는?
뭐야?
뭐야?
아닌가?
막 한강 적는 거 알죠?
그러니까 노인과 바다 있다고 생각하면
아이씨.
이거 보지 마. 오, 야.
왜? 왜?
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.
태평양 아니야?
태평양.
빠빠밤.
두 분 다 정답입니다.
간단하다, 간단해.
태평양 제가 심심할 때마다 이게 수영하는 곳이라고 잘 알죠, 제가.
다음.
조선시대 거중기를 발명한 사람은?
아,
거중기요?
아, 확실하지 않은데?
에이씨.
거중기가 이렇게. 이분은 딴 거 발명한 것 같은데? 이분은 살짝 해시계 발명한 것 같은데? 같은 분인가 둘이?
얘 아닌가?
하나, 둘, 셋.
정약용.
빠밤 빠빠밤.
정약.
지구야 미안해.
너 알잖아. 알지?
당연하죠.
이거 아버지가 보신다.
아빠 죄송합니다. <laughs> 비싼 돈 들여서 학교 보냈는데.
다음 주세요.
우리나라 애국가를 만든 사람은?
동해물과.
너 어린이날 노래 만든 사람 아니야? 방종환 씨.
나 매국노 같아.
아니, 그러니까 안신가? 아, 이응 많이 들어가.
아, 알지, 알지.
너 내 거 베꼈지?
하나, 둘, 셋.
뿅. 아씨, 모르겠어. 아, 까먹었어.
하나, 둘, 셋. 동해물과.
안익태 선생.
아, 맞아. 맞잖아. 이응 두 개 들어가는 거. 아.
어떻게 초면이야.
죄송합니다. 아지 선생님 죄송합니다.
이거 내보내줘. 안씨는 맞춘 거.
다음 뭐죠?
동대문의 다른 말은?
이건 쉽지.
남대문이 숭례문이.
언니 안 돼요. 언니 하지 마세요.
아닌가? 오! 빠밤 빠밤.
하나, 둘, 셋.
서대문.
DDP.
정답.
정답.
빰빠밤.
흥지문이라고 써도 되지 않나?
흥인지문이라고.
흥지문이에요. 흥인지문이에요. 딱 지금 딱
흥지문!
흥인지문.
DDP 아니야?
네, 다음. 우리나라의 보물 1호는?
아, 보물.
보물 1호가 방금 흥인지문 아니야?
남대문 아니야? 남대문.
동대문.
하나, 둘, 셋. 원피스.
땡!
아니야?
동대문.
나 저 무식한 사람 얘기 못 하겠어요.
아, 까비?
스트레스 받는다. 이거 방송에 나가면은 또 다른 팀 우리 무시할 거 아니야.
무식한 사람 얘기 못 하겠어요.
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한자본은?
팔 들어가.
아, 아니, 이거 엄청 긴 거 아는데.
아하! 아, 맞다, 맞다. 이걸 까먹다니.
팔만대장경판 생각하신 거면 아니에요.
이게 무슨 말이야? 야! 나 진짜 안 봤다.
똑같아. 나도 안 봤어.
맹세하고 진짜 안 봤다.
하나, 둘, 셋.
딱 좋아!
딱 좋아! 주리를 들어라!
팔만대장 역판. 직지심 제우절은 책입니다. 엮어낸 책. 자, 정답.
정답은 <laughs>
다음 문제 뭐야?
어린 왕자의 원작자는?
외국인이세요?
J.K. 롤링.
나도 그거 생각했어.
와, 넌 진짜 똑똑하다. 달라, 얘는 남달라.
어영자 누가 더 잘 그리나 해볼래?
어려운 그래?
<laughs>
따란 따단.
지윤이. <laughs> 정답.
정답.
하나, 둘, 셋.
바오밥.
생텍쥐페리.
어, 너무 어려워.
아.
쥐베리 형 연남동에서 거의 맥주 집 가서 맥주 마셔.
다음 문제 주세요.
우리나라의 산 3대 대첩은?
일단 살수.
생각이 안 나.
명량.
명량.
근데 명량대첩이란 게 있어?
그냥 명량 자체인가? 그 자체인가?
됐어요.
<laughs> 몰라.
임진왜란.
살수대첩. 두 번째 곱창대첩. <laughs> 세 번째 이거 촛불대첩입니다.
행주대첩 명량? 뭐 너도 모르잖아.
나 두 개 맞췄네.
짠. 한반도 대첩, 케첩, 간첩.
근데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지장 없으니까 이런 거.
약간 사람마다 취약한 부분이 있는 거지 다 못하는 게 아니에요.
저는 생활 지식이 진짜 뛰어나다고 많이 들었어요.
저도 생각해 괜찮아요.
용안.
건네하지 마세요. 건네하지 마세요. 핸드폰. 핸드폰, 핸드폰.
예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돌려줘!
아.